로스앤젤레스의 한 한인 안경점에서 TV에 실은 광고 하나가 히트를 쳐서 대박이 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광고에는요, 유명한 스타를 투입하거나 혹은 화려한 영상이 들어간 것이 아니라 아주 어눌한 말투로 아주 나이 많은 안경 주인 하나가 등장을 해서 이런 말 한마디를 내뱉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아는 것은 평생 안경뿐이었습니다. 어눌한 말투로 자신이 아는 것은 평생 안경뿐이었다는 이 한마디의 이 광고가 모든 미국인들의 마음을 감동을 주었어요. 그래서 그 해에 광고 대상을 바로 이 광고가 받게 되었고요. 불티나게 이 안경점에 안경이 팔려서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평생 안경업에 매달렸던 이의 입에서 자는 아는 것이 하나도 없고 오직 자기가 아는 것은 안경 하나뿐이라는 이 단순한 고백은요, 모든 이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고 믿음을 줄 수 있는 멋진 자랑과 고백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에게 감동을 주고 듣는 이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자랑과 고백이 있다면, 아, 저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인가 보다. 저 사람 집사하고 권사하고 장로라고 하는데 진짜 그런 하나님의 일꾼이다 라고 신뢰를 줄 수 있는 최고의 자랑과 고백이 성도들에게도 하나 있다면 이런 고백 아닐까요? 따라서 해봅시다. 나는 예수밖에 모릅니다. 네. 자신이 알고 자랑할 수 있는 것은 평생 예수밖에 없다라는 이 자랑, 이 고백이야말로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주위 사람들에게 참된 신앙인으로서 신뢰와 믿음을 줄 수 있는 자랑과 영광스러운 고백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에서도 역시 자신이 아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구원자로서 죄사함을 주는 자로서 자신의 삶의 참 만족과 자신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그 해답은 자기가 알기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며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고 고백하는 또 다른 특별한 한 사람이 본문에 등장을 합니다. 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앉을뱅이 거린을 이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의 이름으로 잡아 일으켰죠. 그 놀라운 기적을 보고 충격을 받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 주위에 모여들기 시작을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 놀라운 기적과 이적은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일으킨 그 믿음과 능력이라며 그 기회를 삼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설교의 기회를 삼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모여든 사람들을 향해 베드로가 예수의 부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증거하자 너무나 놀라운 것은 한 방의 설교를 통해서 남자들만 5,000명 이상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회개하고 신앙을 갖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런 생각을 갖게 하셔요. 하나님께서 때때로 믿음의 사람들에게 어떤 기적을 일으키시고 성도들에게 어떤 기도 응답을 허락하시고 성도들에게 어떤 특별한 남이 경험하지 못한 축복을 주시는 그 이유와 그 의도가 무엇이겠냐는 것이죠. 어떤 기도나 그것을 통한 응답, 어떤 특별한 축복을 통해서 잘 먹고 잘 살고 자기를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 오늘 베드로와 요한처럼 우리에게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바로 기적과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축복과 기도 응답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2019년도를 한번 되돌아봅시다. 여러분, 믿음의 안경을 쓰고 되돌아볼 때 다른 가정에 허락하시지 않은 특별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경험이 있습니까? 어떤 오래된 기도 제목이 응답이 된 경험이 있습니까? 특별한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그런 기적과 기도 응답과 축복을 허용하신 그 이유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을, 그 모든 것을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을 효과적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자신 있게 자랑하고 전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가슴에 새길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쨌든 초대교회는요, 그 출발이 아주 기분이 좋았었어요. 초대교회는요, 날마다 믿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그리고 계속해서 교회는 부흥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옛말에 호사다마라고 했던가요? 좋은 일이 일어나면 항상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처럼 계속해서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계속해서 부흥할 것 같은 이 좋은 분위기 속에 확 찬물을 끼얹는 사건이 하나 벌어졌는데요. 생각지 못한 이 방해와 핍박이 바로 이 초대교회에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제사장들, 그리고 성전을 맡은 사람, 그 당시 종교계에서 여러분 서열 넘버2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모든 종교의 어떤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두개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 모든 초대교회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상황 속에서 방해꾼, 훼방꾼으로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 1절 2절이에요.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따라서 해봅시다. 싫어하여. 예, 여러분, 이 종교 지도자들, 오늘 이 복음을 전하는 것, 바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을 싫어했던 이 사두개인들, 성전 맡은 자, 제사장들은 누군가 하면은요, 앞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데 있어서 그 장본인들이었었습니다. 이들은요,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는 이들이었는데 그런 이들이다 보니 두 사도가 그런 인기몰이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 예수의 십자가 죽음, 부활의 이야기는요, 자기들의 잘못과 실패를 의미하는 이야기에 상당한 거부 반응을 보인 거예요. 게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의 죽음과 부활과 주님 되심을 믿고 구원받는 것을 오늘 말씀을 보니까 대놓고 싫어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이 두 사도를 잡아 당시 유대 최고의 법정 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원에 넘겼고 두 사도는 산헤드린 공회라는 곳에서 신문을 받게 됩니다. 산헤드린 공회라는 곳은 어떤 곳인가 하면 약 한 70명의 정치, 종교가 일치되었던 그 당시에 한 사람에게 사형 언도를 내릴 수 있을 만큼 최고의 종교적, 정치적, 법적인 기관이 산헤드린 공회였었어요. 문제는 이 공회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는 신성 모독죄를 뒤집어 씌워서 죽였던 그런 단체였는데 같은 악행을 지금 이 두 사도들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시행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산헤드린 공회의 종교 지도자들도 그 당시 일어난 일들을 보고 들었어요. 늘 성전에 오고 가면서 그 앞에서 평생 나면서부터 걷지 못해서 구걸하던 그 거린을 봤는데 어느 그 거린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것, 기적의 현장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전했던 동일한 복음도 들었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에 회심을 하며 예수를 믿는 감격스러운 장면을 보았는데 그런 영적인 현상에 대해서 이들은 아무런 관심이 없어요. 그들의 관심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라도 밥그릇을 지키고 인기몰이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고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잘 믿는다라고 자부하던 이들이었었는데 어찌 보면은 가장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될 사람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가장 대놓고서 방해꾼, 훼방꾼으로 이들이 여러분 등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한마디로 그들은요, 하나님을 운운하고 늘 교회에서 가까이 종교생활을 했던 사람들, 여러분 종교생활을 한 종교인들이었을 뿐 참된 신앙생활을 하는 진실된 신앙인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물론 교회 안에도 이런 두 부류의 성도님들이 얼마든지 존재할 수 있지 않을까요?
평생에 걸쳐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종교적인 율법을 따르며 살아갔던 이들이고 하나님을 운운했던 이들인데 종교 생활에 심취했었고 그렇게 종교적인 일에 열심을 했지만 그 종교의 가장 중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만나본 적도 없고 믿지 않고 방해하는 그런 참 신앙인이 아니라 종교인들이 교회 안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기적을 보고 누군가가 내 눈앞에서 이전과는 달리 아름답게 변화되는 현장을 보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감동되어지며 변화되어지는 말씀을 똑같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아무런 변화가 없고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이런 문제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종교 지도자들만의 문제였을까요? 부담스러운 질문이겠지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소년 사역을 참 오래 하면서 때로는 어떤 청소년들과 함께했던 집회, 수련회에서의 집회에 강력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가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울며 불며 회개를 하고 특별히 방언 같은 막 은사를 받고 수많은 청소년들이 변화가 되어지는 특별한 그런 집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같이 부족한 자를 통해 하나님의 그런 회개의 역사, 구원의 역사, 누군가에게 은사를 체험케 하시는 역사로 나를 쓰셨다는 사실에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그러면은 그 감격과 기쁨의 마음을 꼭 여러분 무너뜨리는 꼭 그런 이들이 있습니다. 적게는 두세 사람, 많게는 너다섯 명이 꼭 여러분 무리를 짓고 와서 여러분 집회 끝난 다음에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오늘 설교도 엄청 길었던 거 아시죠? 엄청 설교 지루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오늘 설교 그거 우리 까신 거 맞죠? 우리들하고 우리 까신 거 맞죠? 똑같은 자기 또래의 청소년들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영적인 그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신비를 체험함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느낀 거는 그거예요. 아, 오늘 설교 엄청 지루하다. 그리고 오늘 저 설교 나 까라고 목사님이 들으신 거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오는 친구들이 있더라는 것이죠. 애들만의 문제일까요? 천만의 말씀, 어른들도 동일한 이런 마음이 있을 때가 많아요. 제가 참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카일 아이들먼이라는 젊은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의 설교와 그분이 여러분 쓰신 그 책은요, 상당히 이렇게 radical하기도 하고 무언가 상당히 여러분들 깊어요. 그래서 그분이 쓰신 책 중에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이 하나 있어요. 한때 자신이 누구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주님의 제자라고 생각을 했던 그가, 젊은 목사인 이 카일이 자신의 실체가 사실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고 정말로 진정한 이 신앙인이 아니었음을 깨닫고 회개하고 나서 쓴 책이 팬인가 제자인가란 이 책이죠. 이 책에서 그는 자신에게 날아온 아주 좀 수치스럽고 부담스러운 편지 한 통을 소개를 합니다. 그 편지에는 그 교회 다니는 성도가 이런 글을 써서 보낸 거예요.
저는 카일 목사님의 설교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들은 크게 두 가지예요. 성도들 사이에 다투거나 싸워서 그 관계가 불편해서 꼴 보기 싫어서 떠나거나 목사의 설교가 자기하고 맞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가장 명설교자로서 큰 부흥을 일으켰던 카일 목사님에게 설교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떠난다고 하니 얼마나 자존심도 상하고 상처를 받았겠습니까? 목사님 보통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 성도에게 전화를 거셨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카일 아이들먼 목사입니다. 제 설교가 싫어서 교회를 떠나신다고 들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상대방이 당황한 것이 분명했죠. 어색한 순간이 지나고 성도가 횡설수설하며 이런 해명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마침내 그가 교회를 떠나야만 한 그 해명이 기분 좋은 소식은 아니었었지만 그가 무엇이 문제였는지 알게 되어지는 중요한 말을 내뱉더래요. 저는 목사님의 설교가 자꾸 불편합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자꾸 저를 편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제 삶을 뒤흔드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뭐예요? 찔리는 설교가 마음에 안 들었다는 거예요. 오늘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였었어요. 베드로가 전하는 그 예수에 대한 죽음, 부활, 주되심에 대한 설교가 불편했던 거예요. 아니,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설교를 대놓고 싫어했다고 합니다. 왜요? 찔림이 있었기 때문이죠. 편안하게 종교 생활을 하고 싶은데 편안하게 종교 생활을 하는 종교인으로 그 설교는 가만히 놔두지를 않은 거예요. 자신들의 문제를 자꾸 건드리고 종교인이 아니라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도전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무시하며 뒤흔드는 메시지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인 줄 아세요? 건강한 교회는 성도들이 편안하게 종교 생활을 하게 만드는 교회가 아닙니다. 건강한 교회는 성도들이 편안한 종교인이 되도록 방치하는 교회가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령께서 건강한 교회에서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교제를 통해서, 어떤 양심을 통해서 내 안에 끊임없는 영적인 지진을 불러일으키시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기 위해서, 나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성숙한 인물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너 그렇게 살아서는 안 돼. 너 계속해서 그렇게 믿어서 너에게 소망이 있겠느냐? 끊임없이 교훈하시는 거예요. 끊임없이 책망을 하시고, 때로는 울컥하게 만드는 감동을 주시고, 때로는 내가 미처 꿈꾸지 못했던 새로운 단계로 나를 잡아 이끄시는 도전을, 여러분 살아있는 교회에서는 편안하게 종교생활을 할 수 없도록 성령께서 끊임없이 여러분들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 역사하시더라는 거죠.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성령께서 살아 꿈틀대어지는 그 교회와 그 말씀에서 무언가 나를 변화시키고 내게 영원한 것에 눈을 뜨게 만들고 한침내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 내 삶의 영적인 지진을 불러일으키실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냐를 따라서 오늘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고 하고 사랑한다라고 자부하고 있었었지만 하나님의 뜻에 방해물이 되어지는 종교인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주의 뜻을 이루는 신앙인으로 구분이 되어지더라는 것이죠. 어느 한 분이 술, 담배에 찌들어서 살기 시작합니다. 그 남편을 너무나 사랑했던 아내가 걱정이 되던 찰나에 설득도 하고 협박도 해도 술, 담배를 너무 좋아하니까는 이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건강이 잃어서 빨리 단명을 할까봐. 그러던 어느 날 늘 봤던 그 주간 신문에 술, 담배가 우리 인체에 얼마나 해롭고 악영향이 있는지 아주 이렇게 그냥 길게 이제 기사가 나서 그걸 스크린 해가지고서 사랑하는 이제 남편에게 편지와 함께 이제 남편에게 읽게 한 거예요. 남편이 읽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기가 알지 못했던 술, 담배에 대한 해로움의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기록되었거든요. 아내를 빨리 보더래요. 그래서 하면서 이래요. 여보, 여보의 내가 글을 읽고서 느낀 것이 있어. 내가 앞으로는 절대로 절대로 신문을 읽지 않겠어. 아내가 기대했던 것은 술, 담배를 끊는 일인데 뭘 하지 않겠다고요? 절대로 앞으로는 신문을 읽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실 때 똑같은 여러분 어떤 그런 삶의 변화와 축복과 구원에서 주시는데 그 말씀이 내 삶을 뒤흔들 때마다 똑같은 여러분 반응을 하지 않습니까? 내가 절대로 저 목사님의 설교에 내가 반응을 하지 않겠다. 귀담아 듣지 않겠다. 내가 피하겠다. 거부하겠다. 똑같은 어리석음이 혹시 우리 가운데는 없냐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 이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가 이거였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종교 생활에서 신앙 생활을 하시는 성도님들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만년 종교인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와 더 나아가 제자로서 여러분들 우리들이 주님 닮아가는 변화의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두 사도들을 잡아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능력과 이런 일을 행하는지를 묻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있어요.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여 담대히 선포합니다. 예전에는 쫄보였었던 그가 예수님 잡혀 돌아가시는 그 밤 자신도 잡힐까 싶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던 그가 담대하게 그들이 제일 불편해하고 불쾌해하는 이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능력으로 이런 일을 행하고 있다고 선포를 합니다. 더 나아가 베드로는 유명한 고백이죠. 오늘 본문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 이렇게 선포를 해요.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하였더라. 무슨 말이에요? 이 세상에 구원을 얻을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길밖에는 없다라고 선포를 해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자주 그분만이 하나님에게 이룰 수 있는 유일한 영생과 구원의 길이라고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 기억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더가 있습니다. 그 길이요 내가 곧 바로 그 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따라서 해봅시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죄사함의 우리 인생의 참 만족과 행복의 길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 삶의 문제를 온전하게 해결할 수 있는 분이 없다라는 이 고백이 오늘날 이 시대에는 수많은 사람들을 불쾌하게 만드는 무례한 고백이 될 수 있다는 것 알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는요, 구원의 절대 진리를 주장하면은요, 무식한 사람, 아주 무례한 사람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여러분, 구원과 더불어 세 가지 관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종교다원주의예요. 구원을 얻는 길은 꼭 기독교 예수를 통해서만이냐? 그렇지 않다. 불교도, 이슬람교도, 유교도, 천주교도 자기 노력과 선행으로도 정상에 올라가는 그 길만 다를 뿐 열심히 믿고 잘 믿으면 다 모든 종교에는 구원이 있다. 이것을 가리켜 종교다원주의라고 합니다. 있어 보이죠? 폭넓어 보이고 포용적이지 않습니까? 또 하나 구원과 관련돼서 가지고 있는 이 시대의 이념이 있다면요, 따라서 해봅시다. 종교 수용주의.
종교 수용주의.
이게 뭐냐면 절충 아니에요. 다른 종교에 구원이 있다라고 확신을 할 수 없다. 그러나 기독교 외에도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을 수 있다. 어쩌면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을 수 있다. 이게 천주교에서 취하는 입장이죠. 얼마나 쿨합니까? 얼마나 여러분들 배려심이 있고 얼마나 화합심이 있는 아름다운 주장입니까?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요, 종교 절대주의를 주장해요. 우리 말씀처럼 천하 모든 사람들 가운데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은 예수 외에는 없고, 예수님의 고백처럼 하나님에게 이르는 유일한 길은 예수를 믿는 것밖에 없다라는 꽉 막힌 진리를 믿고 주장하는 이들이, 이 절대주의를 신뢰하는 이들이 우리 기독교인이라는 거 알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우리 기독교인이 세상 사람들에게 무례하고 때로는 무식해 보이고 독선적이고 편협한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도 모든 것은 다 타협하고 물러서고 양보할 수 있지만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절대 진리가 바로 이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을 얻을 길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죄사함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은 세상에 없다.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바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요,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신 분이요, 죽으신 가운데 다시 부활하시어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나는 모른다라는 이 고백이, 여러분 때로 우리가 무식하고 무례하고 독선적이고 편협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여러분들 타협할 수 없고 드려야 될 최고의 자랑과 고백이라는 사실을 오늘 가슴에 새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능력이요? 그 이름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면 내가 어떠한 죄를 지었던 가운데 어떻게 내가 주저앉았든지 그 모든 과거의 죄가 다 용서받는 그 능력, 하나님의 나라에서 눈뜰 수 있는 영생과 구원을 주시는 그 능력, 여러분 악한 영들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주고 삶의 모든 문제에서 우리를 풀어내는 그 능력, 참 평안과 기쁨을 맛보게 하는 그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예전에 예수의 이름 하나만으로 인하여 자기가 얻게 된 놀라운 축복을 간증하는 아주 재미있는 한 집사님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어요. 김기동이라는 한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지금은 이분이 아주 잘 나가는 사업가로서 승승장구하는데 정말 사업이 휘청대며 어려울 때가 있어서 살던 집에서 조금 더 작은 집으로 이사를 해야만 하는 비참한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집을 얻으려다 보니까 얻을 만한 집이 없어서 그냥 한 지역으로 가게 됐는데 한 복덕방에서 연락이 왔대요. 주공아파트 30평짜리 폐가가 하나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냐고. 아파트에 폐가가 있다는 이야기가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슨 소린가 했더니만 그 집에 사람만 들어가면은요, 한 사람이 꼭 죽어나오는 거예요. 무려 2년 동안 내 가정이 이사를 가서 내 가정 다 한 사람씩 죽어나오는 그런 가정이어서 아무도 이제 소문이 나서 들어오지 않으니까 집주인이 6천인가 8천만 원에 30평짜리 주공아파트를 내놓았는데 이게 웬 떡인가 싶어서 계약을 하자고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 사장님이 계속 걱정을 하시면서 오히려 괜찮겠냐고, 괜찮겠냐고, 내가 양심상 그런데 사람 죽어나가는 귀신 나온다는 집인데 괜찮겠냐고. 그러자 김기동 집사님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내가 믿는 하나님과 예수님은 귀신이나 잡신은 비교도 안 되는 위대한 신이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 지켜주시기 때문에 별일 없을 거라고. 그리고 오히려 부동산 사장을 위로하고 또 위안을 주면서 계약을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이사를 하기 전에 아이들과 아내한테는 너무 미안한 마음도 들고 걱정도 들더래요. 그래서 이렇게 단도리를 했대요. 여보, 얘들아, 우리가 이사를 하게 되는데 그 집은 귀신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런 집이라고 한다. 근데 우리는 위대하신 하나님 믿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실 거기 때문에 절대로 걱정하지 말자, 두려워하지 말자. 그렇게 이사를 했어요. 문제는 뭐냐면 이웃들이 이 집사람들을 외계인 보듯이 반년 동안 보더래요. 저 집에 무슨 일이 있을 텐데 언제 일어날까? 저 집에 반드시 무슨 일이 벌어질 텐데 언제 일어날까? 그래서 그 불편하게 물어보고 관심을 갖는 이들에게 오히려 김기동 집사님은, 아, 난 예수 믿는 사람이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귀신도 잡신도 문제가 안 되고 팔자도 고칠 수 있는데 나와 같이 교회 나가자. 오히려 역으로 전도를 하기 시작을 했대요. 그런데 여러분들 오히려 재밌는 것이 반년, 1년, 2년 지나도록 여러분 아무 문제가 없었고 이 기회에 오히려 어려웠던 사업이 번창을 해서 40평짜리 큰 집 아파트에 당첨이 돼서 이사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집사님의 이 간증을 들어보니까 처음에 이사 가서 몇 날 며칠은요 잠을 못 잘 만큼 너무 힘들었대요. 밤에 화장실 갔다가 나오면 누가 뒤에서 확! 하고 막 머리를 잡는 것 같아서 머리카락이 막 끄죽끄죽 쏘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었대요. 그럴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하나님, 이 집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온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예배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기 시작하자 그 두려움과 불안함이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기 시작했고 오히려 언제 그랬냐는 듯이 너무나 평안과 기쁨 가운데 그 축복, 사업까지 잘 되는 복이 이르렀던 거예요. 2년이 다 되어져서 40평 아파트가 당첨되어 이사를 가기 전날 집주인 부부가 와서 넙죽 절을 하며 인사를 한 후에 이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으면 집사님과 집사님 가정처럼 될 수가 있겠습니까? 너무 고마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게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집주인이 거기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사하기 전날 404동의 40여 명의 이웃들이 이 집사님 덕분에 아파트 값이 오르게 되었다라고 고맙다라고 40여 명이 마지막 파티를 벌려줬습니다. 한참 파티를 하는 가운데 집사님이 또 주제에 넘게 예수밖에 모르는 분이니까 또 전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은요 귀신이고 잡신이고 다 물러갑니다. 예수 믿게 되면은요 참 행복이 있을 뿐만 아니라 영생과 더불어 팔자까지도 고치는데 여러분 우리 집안 우리 모습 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목사님이 전도 축제할 때마다 예배 가운데 하던 거 예수 믿고 싶으신 분들 한번 손 들어보라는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 믿겠다고 해서 그날 영접을 시켜주었고 이 집사님 하시는 이야기가 대한민국에서 아파트 한 동이 위층서부터 아래층까지 예수를 다 믿게 된 그런 아파트, 그런 동은 아마 유일무이하게 자기가 살았던 귀신 나온다는 이 아파트 한 동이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며 예수의 이름이 얼마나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지, 그리고 오늘날 예수를 똑같이 믿고 섬기는 성도들이 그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알지 못해서 여러분 무능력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이 간증을 남겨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능력이 있습니다. 죄사함의 능력이 있고 구원의 능력이 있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있고 축복이 있고 삶의 어떤 문제도 풀어내는 능력이 예수의 이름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은 어떤 두려움도, 어떤 낙심도, 어떤 절망도, 어떤 좌절도, 어떤 죄악보다도 예수의 이름보다는 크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예수의 이름을 자랑스러워하십시오. 날마다 선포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바라기는 예수의 이름을 늘 자랑하고 힘입어 그 이름 안에서 약속된 영생과 구원, 오늘 남은 한 해에도 내 것으로 경험하시고 내년에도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놀라운 영생과 축복과 풍성한 삶의 또 다른 주인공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